자, k가 1에서 30까지 여기 식이 이렇게 나와 있어. 시그마 k가 1부터 30까지 k분의 1 플러스 2 플러스 3 플러스 점점점 플러스 k라고 나와 있어. 근데 있잖아, 이 위에 있는 식 있잖아. 이거 좀 짧게 바꿔줄 수 있지. 뭐라고 바꿔줄 수 있어? 2분의 k, k 플러스 1. 이거나 이거나 같은 식이잖아. 1씩 커지는 등차 수열이고 1부터 n까지 합이 2분의 n, n 플러스니까 1부터 k까지 합은 2분의 k, k 플러스 1이지. 그러면 이것만 바꿔준 거야. 딴 거 바꿔준 거 없이 그대로. 그러면 우리가 식 지금 변형한 게 아니야. 그냥 정리만 한 거고. 그럼 약분 약분이 가능하지. 그럼 뭐야? 2분의 k 플러스 1이야. 똑같은 식이라니까 지금. 똑같은 식이야. 그러면 어떻게 풀면 돼? 시그마 k는 1부터 30까지 2분의 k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30까지 2분의 1 이거 아니야? 요게 2분의 k 플러스 2분의 1이니까. 맞아? 자, 그러면은 2분의 k라는 건 앞에 2분의 1이 이렇게 나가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얘는 2분의 30, 31이지. N, n 플러스 1. 맞아? 그리고 앞에 뭐도 있고? 2분의 1도 있고 더하기 얘는 이 2분의 1이랑 30개 곱해주면 그만이지. 더하기 15야. 그러면 15. 통분하자. 통분하자. 2분의 얘는 2분의 30이지, 그치? 그럼 요건 그대로 계산해주면은 15 곱하기 31은 465. 그다음 더하기 뭐? 그래서 2분의 495가 답이야. 됐지?